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공학 십 조를 발표를 맡게 된 삼 학년 황지영입니다. 저희는 Gridy라는 이름으로 그리드 시스템처럼 체계적인 협업을 주제로 하는 팀 프로젝트 관리 웹 앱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역할을 총 세 가지로 backend, 디비, 그리고 frontend로 나누었습니다. Backend는 모든 팀원이 각각 세부 기능을 나누어 맡았고요. 문제 정의 및 필요성 같은 경우는 요즘 많은 팀들이 온라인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협업 과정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정 관리가 어려워 각자 맡은 일의 마감일을 잊기가 쉬웠고, 두 번째로는 진행 상황을 말로만 공유하면 기록이 남지 않아 정리된 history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는 각자의 진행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하기가 어려워 팀 전체의 업무 흐름을 놓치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특히 팀장을 맡은 사람 입장에서는 전체 진행 상황을 파악하거나 마감일을 놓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점을 보완해서 협업을 위한, 협업을 위한 웹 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앱은 특히 대학생 팀플이나 개발 협업 스터디 등의 사용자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요구사항은 크게 여섯 가지로 회원가입과 로그인, 그리고 프로젝트, 그리고 업무, 댓글 및 파일 첨부, 그리고 로그 기록과 알림 전송, 개인정보 수정과 비밀번호 찾기, 이 기능들을 모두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시나리오는 사용자는 이메일 인증 또는 소셜 로그인을 통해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면서 팀원을 초대하게 되는데 이때 선택한 팀원의 이메일로 초대 링크가 전송이 됩니다. 링크를 수락한 팀원은 해당 프로젝트에서 업무를 등록하고 팀원과 댓글을 달며 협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업무가 마감이 되거나 대댓글이 달릴 때 실시간 알림을 받고, 그리고 업무는 날짜에 따라서 자동 변경이 되며 체크박스를 통해서 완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흐름이 웹 기반에서 한눈에 보이도록 구현된 것이 저희 Gridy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다음은 설계 및 아키텍처입니다. 저희 Gridy는 클라이언트와 서버 구조로 설계가 되었고 frontend와 backend가 분리되어서 동작합니다. 전체 시스템은 Docker로 컨테이너화하여서 관리를 하였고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위한 front는 이제 리오, React를 사용하였고 backend는 Python 기반의 FastAPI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관계형 디비인 마이에스큐엘을 사용하였고 GitHub와 Swagger 협업 툴을 사용하였습니다. 주요 기술 요소로서 JWT 인증을 통해 로그인과 토큰 관리를 하였고요. 마감일에 따른 자동 상태 변경을 위해서 에이피 Scheduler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GitHub와 Docker Compose로 배포를 자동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핵심 기능 시연을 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미리 계정을 생성해 놓은 상태여서 로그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쳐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메인 화면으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미리 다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여기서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하게 된다고 했을 때 프로젝트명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도 같이 넣고요. 그리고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할 멤버의, 멤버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멤버를 선택을 해서 생성을 하게 되면은 프로젝트가 생성되었습니다 라는 창과 함께 지금 프로젝트 삼이 생성된 게 보이고요. 해당 팀원, 초대한 팀원의 이메일로 가게 되면은 지금 메일함에 이렇게 링, 메일이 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메일은 십 분간 요-, 유효하고요. 여기서 수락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저희 Gridy의 로그인 화면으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로그인을 다시 하게 되면 이 사용자는 소셜 로그인을 사용했고 소셜 로그인 중에서 구글을 이용하였습니다. 이렇게 구글 소셜 로그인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정을 선택해서 로그인을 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로그인이 이제 다 완료가 되면 해당 프로젝트 목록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삼이 잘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 외에 이제 업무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업무명과 상세 설명을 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작일과 마감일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감일에 따라서 마감일에 따라서 상태 변경이 자동으로 되고요. 여기서 초대한 팀원은 프로젝트에 함께하고 있는 팀원입니다. 이렇게 팀원을 초대하고 여기서는 파일도 같이 첨부를 할 수가 있고 이 파일은 총 세 개, 오백 메가바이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in progress에 새로운 업무라고 제, 제가 방금 생성한 업무가 생성된 걸 볼 수가 있고 여기서도 똑같이 댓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댓글을 등록하면은 지금 이렇게 등록이 되고요. 이 댓글에 대해서 대댓글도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마찬가지로 파일을 첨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파일도 같이 첨부해서 등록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댓글 삭제도 이렇게 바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업무를 만약에 고정하고 싶다 하면은 픽스를 눌러서 상단에 지금 고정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구현한 추가 기능이고요. 이렇게 이거를 만약에 또 삭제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 delete 버튼을 눌러서 바로 삭제가 가능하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상태 변경 같은 경우는 이 체크박스를 통해서 바로 업무 상태를 완료 처리로 해서 done으로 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업무를 done 처리해서 지금 done으로 간 걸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 overdue 같은 것도 바로 체크박스를 누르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done된 거를 계산해서 progress, 그 진, 진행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프로젝트에서 지금 진행률이 삼십육 퍼센트 진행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추가로 긴, 구현한 캘린더 기능을 이용해서 모든 업무에 대해 일정을 한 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들에 대해서 각각 모든 로드, 로그가 지금 다 찍히고 있고요. 알림 같은 경우도 삭제되었습니다. 또는 뭐 초대하였습니다. 답글이 등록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모두 알림으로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수정할 때도 이제 아, 그 수정 전에 먼저 삭제 먼저 보여드리자면, 만약에 이 사람이 생성한 프로젝트가 아닌데 삭제를 하려고 한다. 이렇게 되면은 생성자가 아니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삭제할 수 없습니다라고 뜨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업무가 존재할 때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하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이게 바로 삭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 지금 사용자가 만든 프로젝트라서 삭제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도 마찬가지로 픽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제가 수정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수정할 때 그 생성자인 사람이 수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만약 이거를 업무명을 바꾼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업무를 성공적으로 수정하였습니다 해서 이 번으로 바로 뜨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회원정보 변경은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닉네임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하고 로그아웃도 바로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소셜 로그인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회원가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메일을 치고 인증코드를 전송하게 되면은 해당 입력한 이메일로 코드가 포함이 된 이메일이 오게 됩니다. 네, 오게 되는데요. 아, 제가 이거 잘못 적어서 이메일을 제가 잘못 적어가지고 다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send code를 다시 누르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Gridy 인증코드 안내라고 해서 메일이 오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인증코드는 삼 분간 유효하고요. 인증코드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면은 상세 정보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패스워드를 치게 되고요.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었다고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로그인이 최종적으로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저 이어서 핵심 기능 시연 이후에 나머지에 대해서 설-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테스트 내용 요약입니다. 테스트는 저희가 단위 테스트와 통합 테스트, 시스템 테스트와 인수 테스트, 인수 테스트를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이러한 테스트를 사용하는 도구로서 pytest와 pytest랑 React Testing Library, Swagger, Cypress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팀워크 및 회고는 이제 저희는 Git을 사용, GitHub를 사용해서 버전 관리를 하고 이슈 관리는 노션을 통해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Figma로 디자인을 하였고 대면 또는 디스코드로 매주 회의를 통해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역할 분담을 명확하게 하였습니다. 어려웠던 점은 처음 도입한 FastAPI와 Docker 환경을 서- 설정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느꼈고 front와, front와 backend 간의 통신 오류를 디버깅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배운 점은 초기에 작성한 요구사항 명세서나 테스트 계획서 등을 이용해서 오류가 생겼을 때 참고하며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실무처럼 테스트 케이스를 설계하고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능을 만들더라도 사용자 입장에서 시나리오 기반으로 설계하고 완성이 될 때 비로소 서비스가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렇게 각자의 역할의 책임을 갖고 협업을 하며 완성도 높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었던 시간이고요. 앞으로 향후 개선점으로는 이제 업무 상태 변경을 드래그 방식으로 구현하여 유엑스를 향상하고 더욱 직관적인 유아이와 유엑스 개선을 통해 사용성을 향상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수정과 삭제는 각각 해야 하는데 이걸 모두 일괄 처리를 하게 해서 하고 싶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처음에는 팀 프로젝트라 오히려 비효율적인 것 같았지만 결국은 각자의 역할의 책임을 갖고 서로 도와주며 협업하면서 혼자였으면 만들기 어려웠을 완성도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학기 동안 프로젝트를 함께 개발한 팀원들과 지도해주신 교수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십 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